우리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우리 찬양으로 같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요. 우리 1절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네, 저희가 잠깐 어제 했던 말씀을 잠깐 이어가 보자면 이제 고기가 없다, 혹은 이집트에서 먹었던 생선이 없고 부추가 없고 이런 상황에서 모세에게 불평했던 이스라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장면을 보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다음에 해결을 해주시냐면 장로 70인을 뽑으십니다. 11장 우리 4절 그 이후에 보시면 16절, 죄송합니다. 16절에 보시면 70명을 모아라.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그리고 17절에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너 혼자 일을 담당하지 않고 70명이 에게 장로를 뽑아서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게 해서 그들에게도 너가 혼자 일을 담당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읽은 말씀 전에 13장 보시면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제 거의 다가오는 시점이 됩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정탐꾼들을 보내죠. 각 지파마다 한 명씩 정탐꾼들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정말 이 땅이 그러한 땅인지를 보고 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정탐꾼들이 다녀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보고를 합니다. 근데 뭐라고 보고를 하냐면 우리는 거기 가면 절대로 그 사람들과 싸울 수 없고 우리는 이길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명 중에 10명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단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만 우리가 그곳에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굉장히 지금 상황 가운데 현실적인 대안을, 현실적인 그런 본인들 느꼈던 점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 앞에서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작아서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다, 굉장히 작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갈렙은 이야기하죠. 올라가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까 올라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나오는 거죠. 오늘도 굉장히 많이 반복되는 그런 이런 이야기들인데 오늘 1절 보니까 이들이 소리를 높여 밤새도록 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밤새도록 울고 통곡하고 나서 그들이 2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3절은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죠. 왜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합니까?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원망하는, 불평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출애굽을 하고 10가지 이런 하나님께서 재앙을 일으키신 것을 보고 본인들이 구원받는 것도 보고 홍해도 보고 여러 가지 사건들, 또 본인들이 불평했지만 하나님께서 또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하는 것들을 계속 반복하는 과정 가운데 이 앞에 와서 12명의 정탐꾼이 갔다 와서 10명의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갈렙의 이야기는 듣지 않고 이 10명의 이야기를 듣고 이들은 오히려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70인의 장로를 세워서 그들 위에 하나님이 영임했다고 했는데 그들의 입장은 여기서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예상하기로는 그들도 어쩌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그래 차라리 우리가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단 두 사람입니다. 6절에 보니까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 옷을 찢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두루 다닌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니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12명 중에서 이 두 사람은 무엇을 보게 됩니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간 땅이 정말로 사람이 크고 저기하고 하지만 이들이 본 것은 아름다운 땅이고 무엇을 또 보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인도하여 드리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시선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약속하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70의 장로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오히려 다녀온 이 두 젊은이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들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냥 단순히 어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앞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9절, 10절 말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을 갖고 있습니까? 보고 와서 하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믿음이 있었고 보고 확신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을 돌로 치려 하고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 간 10명의 사람들과 함께 다 보고 와서 본인 두 사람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야기했고 믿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냐면 이제 죽을 위치에 놓여 있을 만큼의 어려운 상황, 수십만의 사람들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이 본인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70명의 장로들도 자신들을 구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지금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 가운데 누가 이들을 구해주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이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말씀을 우리가 계속 묵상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뭘 더 느끼게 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할 때는 단순히 그냥 믿음, 믿었어요가 아니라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온 것들이 너무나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예수님만으로 그분만을 믿으며 살아가지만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구나. 믿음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말하지만 예수 믿어서 우리는 천당 간다라고 말하고 지옥 가지 않는다라고 말하지만 단순히 거기 너무나 귀한 복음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 믿음 가운데 우리 앞길이 어려움이 따라올 수도 있겠구나, 힘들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이런 말씀을 주신 분이 바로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런 말씀들을 볼 때에 우리는 마치 이 수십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우리가 이 두 사람의 마음을 보면서 아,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어디로 부르십니까? 바로 우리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주님을 믿고 주님을 바라면서 주님 안에 확신을 품고 오늘도 걸어가길 원하시는 분이, 그렇게 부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시고 그의 길을 인도해 가시면서 갈라디아서 교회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여러분이 살아가고 저도 살아가고 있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도 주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마치 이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어려움이 닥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주님만 붙들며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새벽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기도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겸손하게 주님의 얼굴만을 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종종 그 길이 쉽지 않다라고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선포하며 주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길이 쉽지 않아 보일 때에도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